육십 대가 되면 꼭 바꿔야 할 마음가짐 세 가지. 육십이 넘고 나니까 진짜 중요한 게 뭔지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. 첫째, 인생관을 바꿔야 합니다. 누구 눈치 보며 살 필요 없어요. 현명한 사람은 싸우지 않아요. 그냥 무시하고 넘기면 됩니다. 내 마음 평온한 게 제일 중요하니까요. 둘째, 사람은 언젠가 변합니다. 가깝다고 다 믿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한 번쯤은 배신당해봐야 알아요. 그래서 이젠 너무 기대지 않아요. 마음이 훨씬 단단해지거든요. 셋째, 혼자일 때 진짜 내가 보입니다. 관계에 얽매일 필요 없어요. 다 맞춰줘봤자 결국 당연하다고 생각하더라고요. 내 상황이 어려워지면 남은 건 나 하나뿐이에요. 그래서 이제는 진짜 나를 위해 살아가기로 했습니다. 늦은 게 아니에요. 지금부터라도 나를 위해 살면 됩니다.